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거하여 외쳐 가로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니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키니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리는 이 성탄 주일에 성육신의 신비에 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성육신의 사건이라고 하지요. 성육신이라고 할 때 그 성자가 거룩할 성자예요? 이룰 성자예요? 이룰 성자입니다. 그러니까 성육신한 말은 무언가가 육신을 이루었다라는 뜻이죠. 영어로는 성육신을 뭐라고 하죠? 인카네이션이라고 합니다. 그 in은 into, 뭐뭐으로이란 뜻이고, 아, carnation의 카로는 라틴어로 flesh, 육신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무언가가 육신으로 침투했다라는 것이죠. 무엇이 육신을 이룬 것일까요? 무엇이 육신으로 침투해 들어온 것일까요? 오늘 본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나옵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무엇이 육신이 되었다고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게 바로 성육신입니다. 이 인카네이션이에요. 말씀이 카로 육신으로 들어오셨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무엇과 무엇이 충만하더라 라고 했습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탄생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했을 때 이 말씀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이 말씀은 언제부터 있었던 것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은 곧 뭐라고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언제부터 계셨습니까? 태초부터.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부터 계시던 하나님이 때가 참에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이 세상에 육신이 되어 성육신 하셔서 탄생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는 말씀이죠. 요한일서 일 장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태초부터 있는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으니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그를 바라뵐 수가 있고 손으로 그를 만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이 영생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너에게 전하니 이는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낸 바 된 자니라. 그것이 바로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 태초부터 계시던 말씀이 육신을 입으셨다. 성육신, 인카네이션의 신비죠. 그렇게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참 신임과 동시에 참 사람이시다. 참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참 사람이시다. Fully God, fully human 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동시에 참 사람이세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말씀 가운데 장차 태어날 메시아, 그 메시아 이름 다섯 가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첫째로 기묘자라, 원더풀. 우리 주 예수는 놀라우신 주님이시죠. 모사라, 카운슬러, 그는 경륜가이십니다. 근데 뿐만 아니라 그 메시아의, 장차 탄생하실 메시아의 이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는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는 평강의 왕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라니 성경은 밝히 그렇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의심 많던 도마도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만난 자리에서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다 하는 말씀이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에 나오는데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이 아니신가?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그 존재와 근원에 있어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이 세상에 사람으로 탄생하셨다. 과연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 fully God, fully human 이십니다.
왜 태초부터 계시던 말씀 곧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셨는가? 성육신의 목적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그리하셨다라는 말씀이죠. 요한일서 오 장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또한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생을 주려 하실 때 그 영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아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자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그 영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들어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으니 그 영생을 소유할 수가 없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성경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육신의 신비, 성육신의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함입니다. 둘째로 성육신의 목적인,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시기 위해서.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나온 말씀이죠. 화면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이 말씀 가운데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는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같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이 형상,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넣어주셨거든요. 근데 인류 시조의 범죄와 타락으로 그 형상이 훼손되었어요. 왜곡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이 사라지게 되었어요. 그것이 지금 우리가 세상에서 보는 온, 온갖 종류의 사람들의 군상 아닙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왜곡시켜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육체만 사람 모양이지 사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군상들이 이 세상에 횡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과 같이 되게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 아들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 삼위일체 교리를 확립한 아타나시, 아타나시우스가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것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과 같이 되게 하기 위해서다. 여러분, 그 말을 좀 음미해 보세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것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과 같이 되게 하기 위해서다. 이게 성육신의 목적입니다. 아니, 인간이 하나님처럼 될 수가 있단 말인가? 인간이 신인가? 성경은 여러분이 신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그런 말씀이 나오는가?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성경은 폐하지 못하죠. 그런데 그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을 뭐라고 했다고요? 신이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신의 성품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거죠. 성육신의 사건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베드로서 일 장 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거기에 신의 성품이 나옵니다. 신의 성품.
우리 범죄와 타락으로 우리 안에 넣어두셨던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고 왜곡되고 사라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인간이 되셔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과 같이 되게 하기 위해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복원하고 회복하고 완성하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사건이 바로 성육신의 사건이요, 그것이 바로 성탄절의 의미입니다. 그러니 그 태초부터 계시다가 참 하나님이시여 참 사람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이 영접하고 그분을 내 인생 가운데 구주와 주님으로 모셔드려서 주님 안에 있는 영생을 선물로 받고 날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새롭게 변화되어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성탄주일 아침에 성육신의 신비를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깨우쳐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참 하나님이시여 참 사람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기뻐하고 섬기며 살겠사오니 약속하신 영생을 저희들에게 선물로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새롭게 변화되어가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